네, 이번 시간에는 제2장 지능, 그러니까 즉 발달이론에서 두 번째에 위치한 지능 발달과 지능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인지 발달을 했기 때문에 좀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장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능 이론, 그리고 지능을 어떻게 측정하는가에 대한 얘기, 그리고 지능 발달 챕터이기 때문에 이 지능이 어떻게 변화하고 발달하느냐, 그 가능성을 또 개인이 어떻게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동기와 결과가 나타나는지 그런 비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능과 교육 이슈라는 것은 지능 검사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인가, 지능 검사에 대해서 교사가 어떤 관점을 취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지능이론과 측정의 역사를 보면 지능이론의 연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옛날부터 이 지능이란 것을 다양하게 사람들이 개념화를 했는데요. 추상적인 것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능력이랄지 또는 새로운 사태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일지, 많은 경우에 지능이 높다고 얘기할 때는 이해력이나 문제 해결력, 그다음에 학습 능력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학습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학교 현장에서 지능 검사를 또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고 학생들의 지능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게 볼 수 있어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지능 검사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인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교육적 이슈로서 어떻게 검사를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 실제로 이 아동의 지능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얼마나 학습을 할 수 있고 또 그거를 활용해서 실생활과 학교에 내에서 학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지능이 지능 검사를 가지고 이제 결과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문제지 지능 검사의 정보를 얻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최초의 지능 검사는 이제 비네라는 학자가 만들었는데, 비네에 의하면 처음에 이제 초기에 지능 검사를 만들 때는 프랑스 사람인데, 이 프랑스에서 의무교육을 실시하면서 이 지능 검사의 필요성이 대두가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전까지는 선택받은 아이들이 교육을 받았지만 이때는 모든 아이들이 이제 교육을 받게 되면 의무적으로 교육 현장에 들어갔을 때 능력에 따른 차이가 결국은 이 교육 과정을 운영할 때 어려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한 거죠. 이것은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능력별 반편성을 하거나 아니면 아이들의 능력별로 모둠을 짜거나 하는 것은 다 교육과정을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에게 똑같은 교육과정을 할 수는 없는 것은 아이들의 능력 차이가 있기 때문이고, 또 능력 차이에 따라서 학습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 이 비네의 경우는 사실은 비네 자체의 지능검사의 목적은 교육과정을 차별적으로 진행하는 것에도 있지만 사실은 학업 수행의 결과가 어디서 더 나타나고 덜 나타날 것이냐, 즉 학업 수행의 결과가 잘 나타나지 않을, 즉 학업 수행이 실패할 확률이 높은 아이들이 어떤 애들인가를 예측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실제 우리가 지능 검사를 이제 역사를 살펴보면 비네 시몬 검사가 제일 흔하게 나오는데, 비네가 말한 지능이 판단하고 이해하고 추리하는 능력이라 했기 때문에 이 학교의 교육 과정에서 이 교육 과정을 운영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능력이라고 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지, 그 판단한 것을 어디에 활용하냐 하면은 이 학업 수행을 잘 할 수 있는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를 예언하기 위한 거였죠. 이를테면 비네의 지능검사는 연령에 맞게 그 해야 할 수 있는 그 어떻게 보면 발달과업이라고 할 수 있는 능력, 지적 능력에 대한 것들을 짜여져 있어요. 이 7세에는 이 정도 능력의 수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15세에는 이 정도 능력의 수행을 할 수 있어야 학업 수행이 그 교육 장면에서 어느 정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고, 만약에 7세가 됐는데도 아직 이 3세 수준의 수행만을 할 수 있다면 분명히 그 학생을 이제 부진아라고 할 수 있고 이 아이들에겐 다른 교육 과정을 제공해야 될 것이다. 뭐 그런 식의 해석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비네 검사가 이런 식으로 연령에 따른 어떤 수행 정도를 보여주는 형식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능 지수, 우리가 쉽게 말하는 IQ 할 때 그 quotient가 아니라 정신 연령, 몇 세 이런 것들로 발달 정도를 나타냈어요. 몇 세의 연령이다, 몇 세의 지능이다, 이렇게 7세의 지능, 15살의 지능 이런 식으로 결과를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 뒤에 독일의 심리학자인 슈테른이 이 몇 세라고 얘기하는 지능 발달 수준이 아닌 나이에 비해서 능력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그 결국은 이제 비율 의 상태로 나타난 건데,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얼마 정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비율로 나타내는 이 비율적인 지수를 했기 때문에 이때의 비율 quotient라는 거를 처음으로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능 지수라는 말이 나타납니다. 지능 지수는 정신 연령이 에 비해서 생활 연령이 어느 정도 비율을, 생활 연령에 비해서 정신 연령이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100으로 곱한 것을 나타냅니다. 생활 연령이 7세인데 7세 수준의 정신 연령을 가지고 있으면 지능 지수가 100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IQ가 뭐 150이다, IQ가 100이다 이거 개념은 달라요. 그러니까 슈테른도 그렇고 비네도 그렇고 연령으로, 즉 월령이나 연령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의 지능 검사의 IQ 지표랑 지수랑은 좀 다른 것을 알 수 있겠어요. 이것이 꽤 오래 사용됐기 때문에 스탠포드 비네 IQ나 아니면은 비네 시몬 검사 이런 것들 다 이제 정신 연령을 생각했고, 또 이것이 미국판으로 됐을 때 스탠포드 비네는 터멀 메릴 검사로 돼가지고 검사 자체를 이제 그 지수로 나타내는 검사를 한동안 많이 사용했고, 우리나라에도 최초에 이제 1970년대 들어온 것이 비네 검사입니다. 고려대학교에서 이거를 들여와서 연구해서 한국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고대 비네 검사라고도 이름을 불러요.
고대 비네 검사, 스탠포드 비네 검사, 터먼 메릴 검사, 슈테른 검사 이런 것들은 다 비네 검사에서 도출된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플린 이펙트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지능 지수가 어떻게 보면은 연도에 따라서, 즉 10년 전에 비해서 현재의 아이들이 지능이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 이 플린이 얘기한 플린 효과인데, 책 30페이지에 보면 이것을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이 잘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지능검사의 플린 효과, 즉 지금 두 번째 문단에 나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고려대학교 행동과학연구소의 전용신이 스탠포드 비네 검사를 고대 비네 검사로 표준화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1971년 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굉장히 오래된 판이고 아마 그 뒤에도 몇 차례 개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러나 이제 플린 효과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그러나 지능검사의 플린 효과 때문에 1970년대의 규준을 적용하는 고대 비네 검사는 사용되지 않고 있다. 왜 그러냐면 플린 효과란 모든 지능검사는 검사가 표준화된 연도를 기준으로 10년 후에 다시 검사하면 대부분 지능지수가 올라가는 현상에 붙여진 이름이다. 플린이라는 사람이 이제 플린 이펙트라는 것을 이제 학자들이 뒤에 많이 연구를 했는데, 10년 전에 만든 검사를 10년 후에 다시 했을 때는 지능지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 지능지수가 올라갔다는 것은 이 실제로 아이들의 지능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아이들의 지능이 높아져서 10년 전에 비해서 10년 후에 똑똑해졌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고려해야 하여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10년 전에 기준이 되는 표준화될 때의 그 규준 아이들, 규준이 되는 집단의 아이들과 10년 후에 규준이 되는 집단의 아이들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다른 집단의 규준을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타당화된 검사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언제에 그 규준 집단이 수집이 됐고 표준화가 되었는지를 좀 검사를 할 필요가 있어요. 검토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이제 각종 지능 검사를 보게 될 텐데, 또 이제 직간접적으로 듣게 될 텐데, 또 인터넷에도 지능 검사 굉장히 많죠. 또 학부모들도 우리 아이의 지능이 얼마나 되는지를 뭐 사설 기관이나 이런 데서 많이 알고 싶어 해서 실제로 그 검사를 이제 보여주고 실시한 결과를 보여주고 해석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또는 그걸 가지고 이제 선생님과 면담을 할 수도 있죠. 우리 아이가 무슨 검사를 했는데 거기에 몇 지능 지수가 얼마 나왔는데요, 선생님. 이럴 때 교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냐면 그 검사가 일단 표준화된 검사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표준화될 당시의 규준이 언제 수집된 규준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고대 비네 검사에서 뭐 지능 지수가 꽤 높게 나왔네요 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믿을 수 없는 이유는 책에 나온 것처럼 표준화된 연도는 굉장히 옛날이고 그 얘기는 그 시대에 그 당시의 규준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고대 비네 검사를 검사해서 굉장히 높은 지수가 나온 거는 결국 의미가 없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규준을 고려한다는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이 Flynn effect의 그 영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지능 검사를 선택하거나 지능 검사의 결과를 해석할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지능의 개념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이제 비네와 또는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한 것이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스피어만이나 서스톤 같은 사람이 지능을 탐색을 한 거예요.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느냐 이거를 생각한 거죠. 지능이 무엇인가, 지능을 어떻게 측정하는가가 아니라 지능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가. 일단 지능에 대해서 스피어만의 정의는 다양한 지적 능력에 관여하는 능력들이라고 얘기해요. 다양한 지적 능력에 관여하는 특수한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즉 어떤 식이냐면 스피어만 같은 경우에는 일반 팩터, 일반 요인이죠. 여기 G라고 쓴 것은 일반 제너럴한 것이고 이 인디펜던트 팩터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specific한 요인이라고 해서 일반 요인과 general factor, specific factor, 특수 요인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스피어만이 이런 식으로 말한 것처럼 측정학적 기법을 사용해서 이 둘을 구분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스피어만의 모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를테면 일반적인 지적 능력이 있고 그 일반적인 지적 능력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특수한 몇 가지의 지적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특수한 능력들은 서로 다른 것이죠. 그것은 테스트 1, 2, 3로 측정되는 specific factor, 특수 요인, 첫 번째 특수 요인, 테스트 3, 4, 5, 4, 5, 6로 이루어지는 두 번째 특수 요인, 그다음에 7, 8, 9으로 이루어지는 세 번째 특수 요인으로 이루어진다. 그것들은 전부 다 일반적인 지능을 나타낸다. 이게 이제 스피어만의 이론이고 이것을 실제로 검사를 했죠. 어떻게 검사를 했냐면 자, 테스트 1, 2, 3에 대해서는 자, 우리는 보통 지능의 경우에 언어 능력과 수리 능력 그 있다고 칩시다. 그럼 언어 능력을 측정하는 뭐 말하기, 듣기, 쓰기, 말하기 검사, 듣기 검사, 쓰기 검사를 해서 이것은 언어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수리에서 뭐 도형이라든지 셈이라든지 이런 수리 검사를 그 수리 검사의 세 가지 테스트를 사용해서 수리 영역의 특수 능력을 측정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언어와 수리는 똑같이 그 지능이라는 일반적인 요인을 나타낸다고 본 거예요. 그게 이제 스피어만이 지능의 구조를 일반 요인과 특수 요인으로 나눠서 제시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일반 요인, 특수 요인으로 나누어서 제시한 거와 비슷하지만 서스톤은 훨씬 더 여러 개의 능력이 집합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서스톤 같은 경우에는 7개로 기본 정신 능력을 주장했어요. 7개가 기본 정신 능력이 있는데 언어 이해, 수, 공간 지각, 지각 속도, 기억, 추리, 단어 유창성. 이게 서스톤 검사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지능의 어떤 특수 요인이죠. 특수 요인이고 그런 것들이 집합적으로 기본 정신 능력을 구성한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즉 기본 정신 능력이 합쳐져서 지능이 된다, 이렇게 본 게 맞아요. 이런 것들은 인간의 능력이 하나가 아니라 조금 좀 특수하게 구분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새롭게 보게 해줬죠. 그래서 지적의 영역을 나눈 거, 이를테면 특수 요인에 다른 것들이 포함된다든지 아니면 이 기본 정신 능력에 언어 이해, 수, 공간 지각, 지각, 이 다른 것들이 해당된다는 이유는 결국 어떤 사람은 언어 요인에 더 강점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기억이나 추리에 더 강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강점과 단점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날 수 있다. 그러니까 개인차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새롭게 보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개인차에 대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전처럼 그냥 지능을 하나의 요인으로 봤을 때 이 비네처럼 머리가 좋다 또는 뭐 정신 연령이 높다 이렇게 본 거와는 굉장히 다르죠. 정신 능력 중에서도 어떤 영역에서는 더 뛰어날 수 있고 또 다른 영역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새롭게 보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텔이나 길포드는 그 이어서 이 스피어만 이후에 같은 관점으로 지능을 보고 있는데 이 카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사들을 좀 약간 검토를 했어요. 다양하게 지능을 측정하고 있는 검사들을 약간 분류를 해가지고 지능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유동적 지능과 결정적 지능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동적 지능은 책에 의하면 습득된 지식과 상관없이 새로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입니다. 새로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암기해서 푸는 능력이 아니라 새롭게 문제를 봤을 때 그것을 얼마나 적용하고 빠르게 이해해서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것이고, 결정적 지능은 기술, 지식, 경험을 활용하는 능력이에요. 기술, 지식, 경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쌓아온 것이죠. 배웠고 이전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또는 이전에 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유동적 지능은 새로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지고 온 경험이 아니라 우리가 새롭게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기술, 지식, 경험이라는 것이 즉 결정적 지능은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교육이나 경험을 때문에 후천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한다면 유동적 지능은 그에 비해서 타고난 지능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겠어요. 유동적 지능이 타고난 쪽에 좀 선천적이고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유동성이 그러니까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게 더 변하기 쉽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말 자체로 보면은 결정적 지능은 결정 이게 판단을 결정한다의 결정이 아니라 결정체 있죠. 수정체 같은 crystallized라는 결정돼 있는, 그러니까 즉 딱딱한 이런 뜻이에요. 그 딱딱하다는 것은 이것이 계속 누적이 되는 것이죠. 누적이 된다라는 것은 후천적으로 이걸 더 많이 쌓아 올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데 그거에 비해서 이거는 이제 딱딱하다면 이건 약간 말랑말랑한 쪽이죠. 그러니까 말랑말랑한 것은 어느 상황에서는 새롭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런 능력은 오히려 우리가 타고난 것에 가깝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따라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변화할 수 있는, 즉 나이가 들어서 계속 증진시킬 수 있는 지능은 결정적 지능 쪽에 더 가깝죠. 카텔이 그렇게 설명을 했고 이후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IQ 검사는 웩슬러라는 사람이 만든 검사인데 웩슬러의 동작성 검사와 언어성 검사, 즉 동작성 지능과 언어성 지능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하게 되는 대부분의 검사 내용이 이 유동지능과 결정지능에서 비롯된 것이고 유동지능이 동작성 지능, 그다음에 결정적 지능이 언어성 지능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어요. 언어성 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상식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에 의해서 배운 능력들에 해당한다면 유동적 지능은 동작성이라고 해서 다음에 보여준 뭐 토막작이라든지 뭐 그림 맞추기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하는 게 이제 웩슬러 검사예요. 카텔에 이어서 길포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요인이 그 지능을 구성한다고 했어요. 180개나 되는 요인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차원을 크게 나누면 내용과 조작과 산출 차원이 돼서 각각 컨텐츠, 내용, 그다음에 operation, 조작, 그다음에 산출은 프로덕트라고 해가지고 각 차원에 몇 가지씩의 요소가 들어가 있어서 그것을 이제 다 합치면 180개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책에는 내용 차원의 영상, 청각, 상징, 의미, 행동, 조작 차원의 인지, 기억 보호와 기억 파지, 확산, 수렴, 평가, 산출 차원의 단위, 유무, 관계, 체계, 변형, 함의. 그래서 이것이 다 더한 게 아니라 차원을 각각 곱해가지고 180개가 나온 것이죠. 내용 차원 5개, 조작 차원 6개, 그 다음에 산출 차원 6개 해가지고 길포드가 굉장히 포괄적으로 지능을 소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검사들이 굉장히 자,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리면 유동적 지능과 결정적 지능이 각각 동작성 지능, 그다음에 결정적 지능이 언어성 지능으로 적용됐다고 했는데 결정적 지능, 즉 언어성 지능은 여러분이 쉽게 보는 이 유추 과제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웜과 hot의 관계는 뭐 X라는 단어가 지금 X와 hilarious라는 단어의 관계가 같다. 그 유추 표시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들어갈 단어가 무엇이냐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것은 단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풀 확률이 높아지고 이 지능이 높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언어성 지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언어성 지능. 반면에 토막짜기 같은 거는 이 그림을 보고 이 한 면은 일부면은 빨갛고 일부면은 하얗게 되어 있는 이 정육면체의 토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실험자고 피험자인데 실험자가 몇 초 만에 이것을 보고 이 표를 만들어내는지를 검사해서 빠르게 만들어내면 동작성 지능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이게 언어성 지능과 다른 점은 언어성 지능은 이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은 이 지능이 높을 확률이 높죠. 즉 영어를 쓰면 이 문제를 풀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근데 동작성 지능은 이거를 보고 이걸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는 언어와 상관없이, 즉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지 타고나는 선천적인 능력에 해당할 수 있는 거예요. 가령 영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문제를 풀 수 있고 또 아프리카의 어떤 국가의 애들한테도 요령만 설명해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고 결과적으로 언어성 지능보다는 동작성 지능을 조금 더 잘 측정할 수 있다. 그런 문화에 관계없이 그런 이제 얘기도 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웩슬러 검사에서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두 가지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검사들이 결국은 이 지금 피험자와 실험자 두 명이 1대1로 측정하는 거라면 집단 지능 검사는 여러분이 많이 학교에서 하는 전체적으로 실시하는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사실은 이제 비네가 그때 학습 부진아를 골라내기 위해서 한 검사와 같은 맥락으로 미국에서 시작됐는데 이 군인을 선발하기 위해서 집단 지능 검사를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표준화 검사를 해서 군인 중에 잘 적응할 사람과 적응하지 못할 사람 뭐 이런 거를 선별하는 그 목적으로 만들었겠죠. 우리나라에서도 간편 지능 검사가 있어서 지금 개별적으로 뭐 사설 기관이나 아니면 어떤 상담 장면에 가면 1대1 검사를 개별 검사를 하지만 이런 산업체나 군대나 연구 목적이나 교육적 수준에서는 거의 이제 집단 지능 검사를 사용하고 있고 학교에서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실시하는 지능 검사가 있었다면 그것은 이제 집단 지능 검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번에 이제 실시하는 반면에 이런 1대1 검사는 1시간 정도 한 사람을 오랫동안 관찰하거나 여러 가지 과제를 주면서 측정하게 돼 있어요.
그 아동용 검사에 비해서 이제 성인용 지능 검사가 본격적으로 개발된 건 웩슬러 검사인데, 웩슬러 벨레뷰 검사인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비언어적인 지능도 있기 때문에 이 토막자기 같은 비언어적인 지능을 측정하기 위한 새로운 수행 검사들이 이 웩슬러 벨레뷰에 포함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연령의 비율 점수, 그러니까 비율적인 어떤 지수로 나타내는 지능 결과가 아니라 편차로 나타내는 지능 결과를 많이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그게 결국은 이제 규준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같은 연령 집단을 규준으로 하는데 규준을 중심으로 이 규준의 평균 지능 점수가 100이었을 때 본인은 그 검사를 받는 피검자는 어디에 위치하게 되느냐. 그래서 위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 점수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봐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지능 검사를 편차 점수라고도 하고, 편차 점수를 이해하는 것이 여러분이 이 검사의 결과를 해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절대 점수가 아니라 상대적인 점수라는 거, 이 규준에 비해서 상대적인 점수라는 것이죠. 웩슬러 검사가 여러 가지 버전으로, 웩슬러 검사의 아동용 버전은 WISC라고도 하고 성인 버전은 WAIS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웩슬러가 만들었지만 preschool primary는 WIPS라고 하고, 그죠? 우리가 주로 많이 보게 되는 건 WISC. 그리고 성인이 돼서 한다는 건 WAIS 검사가 있어서 언어랑 동작성 검사, 언어성 검사, 동작성 검사로 돼 있는 건 다 똑같아요. 근데 여기 그 안에 들어가는 구성, 즉 채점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차이가 아니라 난이도가 조금씩 차이가 나겠죠. 조금씩 뭐 기하 도형 같은 거는 여기 없지만 그래도 비슷한 요소가 있고, 결국은 구성하고 있는 검사는 굉장히 비슷한데 난이도가 성인으로 갈수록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성인용 지능검사도 이렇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